안녕하세요. 심의 황웅근입니다. 22편 어쩔 수 없다. 과거의 마음도 종잡을 수 없고 현재의 마음도 종잡을 수 없고 미래의 마음도 종잡을 수 없다. 내 마음이 어디 있든지 간에 종잡을 수가 없는 거죠. 마음이란 녀석은 통제가 불가능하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사실 마음이라는 것은 과거와 미래를 떠나서 현재만 존속할 수가 없는 거죠. 현재라는 이 시간에 과거가 녹아있는 거죠. 그리고 미래의 가능성이 현재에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에 머물라는 그런 이야기는 과거의 어떤 아픈 트라우마, 또 미래에 대한 걱정, 이런 것에 얽매이지 말고 살란 뜻이지, 과거의 마음을 떼어버리고 또 미래의 마음을 추구하지 않고 어떻게 현재에만 머물 수 있겠습니까? 스트레스의 우리나라 말이 걱정이고 근심이거든요. 그런데 그 걱정과 근심은 이제까지 해석이 사전에서도 찾아보면 좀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것을 분리했죠. 근심은 과거의 마음이 얽매여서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예요. 걱정은 뭐냐? 미래에 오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죠. 그것 역시 스트레스죠. 이런 뜻이죠. 마음은 분명히 내 것 같은데 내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내 것이라면 내 마음대로 통제가 가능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마음이라는 녀석은 그렇지 않거든요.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고 간섭하지 않는다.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고, 일이 이루어졌으니까 이러쿵저러쿵 뭐 설명할 필요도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일이 끝났어요. 끝난 일에 대해서 간섭해서 뭐 하겠어요? 이미 일이 끝났는데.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월드컵 끝났잖아요. 참 16강 갔잖아요. 그런데 아쉽게도 또 <laughs> 강적 브라질 만나가지고 완패를 했습니다. 끝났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뭐 말해봤자 또 간섭해봤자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제 공자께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원문에 보면은 무슨 신주, 그 신주를 만드는데 뭐 백나무를 쓰고 그 전에 하우씨인가요? 거기서는 뭐 소나무를 썼고 그 다음에 뭐 주나라에서는 밤나무를 썼다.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하냐. 거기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공자께서 그거 이미 끝난 일인데 그런 거 얘기해서 뭐 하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미 지난 일은 근심하지 않는다. 나무라지 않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어쩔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할 필요가 없다. 이런 뜻이죠. 양고기 국이 비록 맛은 좋으나 여러 사람의 입을 맞추기는 어렵다. 이제 우리나라에도 양고기 음식점들이 지금 하나둘씩 많이 생기고 있죠. 맛이 아주 괜찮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양고기를 좋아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다 맞추려고 한다면 불가능하다. 그거 어쩔 수 없는 일이 아니냐. 30대 초반의 여성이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함부로 대하고 무시해서 화가 나요. 혹시 공공씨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건 아닐까요?
무슨 말씀인가요? 저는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지 않아요. 만일 내 역할을 다 했는데도 누군가가 날 무시한다면 그게 내 잘못인가요? 그 사람 잘못인가요? 그 사람 잘못이죠. 그럼 그 사람이 무시하는 나와 현재 내 역할을 잘하고 있는 나는 같은 사람일까요? 다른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나와 상관없는 일인데 화낼 필요가 있을까요? 만약 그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무시했다고 해도 지금처럼 화가 날까요? 화나지 않죠. 다른 사람이니까. 그럼 왜 공공씨는 화를 내시죠? 아, 그렇다면 남들이 무시하는 것은 내가 아닌데 나를 무시한 걸로 받아들이고 있으니 화가 난다는 말씀인가요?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충분히 오해할 수 있어요. 오해할 수도 있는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오히려 공공씨가 무시하는 거 아닐까요? 아, 네, 정말 그랬군요. 이분은 이것을 쉽게 받아들였어요. 내 이름을 부르고 내 얼굴을 보고 말을 해도 그 사람들이 바라보는 나는 그 사람들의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나이기 때문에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존재죠. 그런데 왜 내가 거기에 일일이 대응하면서 화를 내야 되겠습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내 인성이 부족하듯이 다른 사람의 인성도 부족할 수 있지요. 내가 남을 오해할 수 있듯이 남도 나를 오해할 수 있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나로 하여금 무시당하는 느낌에 빠지게 할 뿐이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 그런 것들이 오히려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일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을 삼가면은 무시를 받는 듯한 기분이 없어지죠. 또한 참된 나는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크죠. 진짜 나는 누구냐? 나 없음 곧 무하다. 엄청 큰 거죠. 무하니까 형체가 없으니까 얼마나 크겠어요. 그럼에도 우리는 곧잘 현상의 나, 형체의 나를 진짜 나로 착각한다. 누군가가 좋지 않은 말을 하면 발끈한다. 진짜 나는 무한한 존재잖아요. 심지어 무하라고까지 표현하는데 어떻게 나를 무시할 수 있겠어요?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왜 화가 나느냐? 나 자신에 대해서 나도 협소한 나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요만한 키의 나, 이런 것을 나를 보고 내 몸뚱아리를 나로 보다가 여기 대해서 누가 뭐라고 얘기하면 발끈하죠. 큰 나를 인식하지 않았을 때 그런 반응이 온다는 거지요. 정말 내가 나를 제대로 인식한다면, 아, 나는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존재구나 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무시받는다는 생각을 할 수가 없죠. 결국엔 뭐냐? 얼마만큼 소중히 여기는가가 관건이겠죠. 만일 누군가가 내게 폭력을 쓰려고 하면은 정당방위가 필요하다. 필요에 따라 경찰의 도움도 받아야 되겠죠. 만일 누군가 악의적으로 흑색 비방을 한다면 이 역시 사법기관을 통해 법적으로 대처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살다 보면은 달갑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도 만날 수 있잖아요. 이제 우발적으로 그렇게 빚어지는 오해에 대해서는 일일이 변명하거나 설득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상대에게 그것이 오해를 일으키기가 쉬워요. 변명을 하면 또 변명을 자꾸 늘어서잖아요. 어차피 우리의 삶은 착각과 오해가 난무한다. 제일 높기로는 착각이라는 산이요, 가장 깊기로는 오해라는 바다다. 우리의 삶의 착각과 오해는 과거에도 종잡을 수 없었던 마음이요, 현재도 종잡을 수 없는 마음이요, 미래도 그럴 것이다. 오해를 나도 하고 나도 착각을 하잖아요. 남이 나를 오해하고 착각하는 것도 그렇고 어쩔 수 없다는 얘기죠. 어찌 오해의 근원을 모두 다 캘 것이며 또 어떻게 일일이 대처할 수 있단 말인가. 어쩔 수 없어요. 내버려두는 게 현명하다. 더 이상 대응치 않고 무심하게 내 일을 충실하는 편이 낫다는 거예요. 20대 중반의 청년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요, 여자친구가 길 가다가 불량배를 만나면은 용기가 없어서 도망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은 여자친구에 대한 배신이잖아요. 몸이 망가진 한이 있더라도 맞서 싸워야 하는데 그러진 못할 것 같아서 너무 괴로워요. 만일 벼랑 같 운석이 떨어져서 그 아래 깔려 사망하게 되었다면 어떨까요? 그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요. 살다가 보면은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것이 우리의 한계죠. 본질적으로 우리는 아무것도 통제할 수가 없거든요. 이미 일어난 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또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안 돼! 라고만 주장한다면 그게 현실적인 생각일까요? 아, 네. 비현실적인 생각 같군요. 방금 가정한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미리 준비를 했어도 막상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대처할지는 전혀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 닥치지도 않는 일에 대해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가 다른 날에 또 말했어요. 제가 복학을 해야 할지 편입을 해야 할지 도저히 모르겠네요. 그러면 지금 원하는 게 복학이에요? 아니면 편입이에요? 복학을 하려니 적성에 잘 맞지 않는 것 같고요. 편입을 하려니 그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혼란스러워요. 잘못 선택했다 해도 그것 또한 삶의 일부예요. 그런 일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로 인한 손실 그리고 그로 인한 불편함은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요. 감수할 수밖에 없죠. 그게 삶이죠. 감수하면 된다는 거죠. 일어나지 않는 일을 어떻게 정확히 계산하겠어요? 선택하고 나서 그것이 이제 불편하면 감수하면 되는 것이고, 되돌릴 수 있다면 되돌리면 되는 것이고요. 조금이라도 손해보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이 선택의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을 통제하려 들 때 우리는 현실 세계와 충돌한다. 이때 그 상황을 감수하면 그저 작은 불편과 고통만 따른다. 그러나 이를 거부하면 큰 고통이 무한히 커진다. 마치 천 개의 바늘이 내 몸을 찌르는 것과 같은 고통이 뒤따른다. 제가 상담하다가 이런 이야기를 직접 들었어요. 아주 그 통증 심할 때는 천 개의 바늘이 내 몸을 찌른다고 해요. 그것은 몸이 그렇게 아픈 게 아니죠. 거기는 이제 마음의 문제죠. 마음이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달동네와 싸우면서 일어나는 일이죠. 학자가 물었어요. 선생님은 달동네를 수용하라고 하시는데요. 정말 나 자신이 싫어하고 못마땅해 하는 부분을 어떻게 기꺼이 수용할 수 있는 거지요? 이거는 이제 제 경험을 얘기한 겁니다. 내 인생의 달동네는 누구 것이죠?
저는 내 인생의 달동네, 제가 이제 눈 장애인이잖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신체적인 컴플렉스 가지고 있었을 때 제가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거 누구 거야? 자, 내 눈이 나빠. 내 눈 장애인인데 그게 누구 눈이야? 이렇게 제가 물으니까요. 제가 답하기를 내 거잖아. 그랬어요. 그래요. 그 이유만으로 충분해요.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용서하고 포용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잖아요. 싫든 좋든 그것이 내 인생이니까요. 자, 내 인생이고 내 거니까 그 포용하고 사랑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무슨 범죄 활동을 저지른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내가 용서를 못하냐 이거죠. 어쩔 수 없는 내 운명이라면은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지요. 우리 삶은 생로병사처럼 본질적으로 선택하기보다 선택되어지는 일들, 어쩔 수 있는 일들보다 어쩔 수 없는 일들이 대부분이다. 우리는 그러한 존재의 권능에 대해 감히 평가하거나 대적할 수 없다. 뭐 평가하고 대적해봤자 뭐 게임이 되겠습니까? 계란으로 바위치기죠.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와도 어쩔 수 없다. 뭐 결과라는 것은 꼭 내 예상대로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어쩔 수 없으니까 그 부분은 감수할 수밖에 없겠죠. 어쩔 수 없는 것들과 싸우지 않는 것은 아름다운 포기다. 이미 이루어진 일과 지난 일에 대해서 말하고 근심하지 않는다면 에너지를 불필요한 데 쓰지 않게 되고 집중력이 형성된다. 내 삶을 영위하기 위한 생활에너지 저장소는 방전형에서 충전형으로 바뀐다. 그 결과 평소에는 도저히 어쩔 수 없었던 문제들이 해볼 만한 것으로 변모할 수도 있다. 이게 어쩔 수 없다라고 이렇게 딱 내 마음을 내려놓게 되면은 에너지가 충전돼서요. 역설적으로 어쩔 수 없는 일들도 어쩔 수 있는 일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부딪혀서 극복하기보다 한 템포 쉬어가자라는 판단이 이제 어쩔 수 없다에 대한 감수거든요. 예, 그러면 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또 내가 어쩔 수 없었던 일들도 어쩔 수 있는 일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세상은 항상 역설투성이에요. 그렇죠? 그래도 항상 어쩔 수 없는 문제들은 발생한다. 쇠고기 맛이 좋아도 모든 사람이 입에 맞출 수는 없는 법. 그땐 어쩔 수 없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은 양고기보다 쇠고기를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그 쇠고기가 아무리 좋아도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진 않거든요. 상황을 인정하고 감수하면 된다는 거죠. 뭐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감수하면 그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내 에너지는 보존됩니다. 그 보존된 에너지로 다시금 가열찬 도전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저 지금 도전하고 있잖아요. 100만 셀러 화이팅! 자, 그러면은 23장 별 차이 없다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